살면서 이렇게 심장이 많이 뛸 수 있는 순간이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 내가 하고 있는 서커스를 통해 이야기를 전할 수 있을까? 답은 언제나 스스로 안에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커스 드라마 활동하고 있는 함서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릴 때 공연 영상을 하나 보게 됐는데 가말초바라는 사일런트 코미디 공연을 보게 됐어요. 두 명의 배우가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고 몸으로만 이야기를 하며 관객들을 포복절도시키는 그런 공연이었는데, 나도 저 사람들처럼 공연할 수 있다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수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 생각이 꿈이 되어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2009년도 어린이날 강원도 한 속초의 어느 연수원에서 가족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연이었고, 사실 그 무대를 준비하려고 수많은 도전을 했었고 그 무대에 하나의 점을 찍으러 간 건데 그게 굉장히 두렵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려고 그랬어요. <laughs> 무대를 포기하고 버스를 타려 하는데 순간 그 심장이 뛰지 않더라고요. 아, 내가 살면서 이렇게 심장이 많이 뛸 수 있는 순간이 나한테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 그렇게 다시 무대로 돌아갔죠. 내가 1년 동안 준비한 모든 에너지를 그 무대에 쏟았고, 그 관객들이 나를 위해 수많은 박수와 사랑을 줬고, 그리고 그 순간 지금까지 서커스 아티스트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줬던 가장 큰 원동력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 이제 내가 하고 있는 공연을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시점이 왔는데, 그 시점에 내 작업이 멈춰 있는 거를 느꼈어요. 나는 왜 공연을 시작을 했고 내가 공연을 시작한 이유가 뭔지를 참 그때 많이 찾고 싶었어요. 되새기다 보니까 내가 하고 있는 공연을 어떻게 하면은 내가 하고 있는 서커스를 통해 이야기를 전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됐고, 내가 생각하는 꿈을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한 문장이 생겼어요. 내 꿈을 표현하기 위해 서커스를 어떻게 활용하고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잘 묻어나고 이런 작업을 하다 지금의 더 해프닝 쇼 마이 드림이라는 서커스 드라마 공연을 만들게 돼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해프닝이라는 단어를 이제 사전으로 검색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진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일상생활 속에 생각지 못한 즐거운 일이 벌어진다라는 의미를 담아 이름을 지어보자. 그리고 이 공연이 관객들의 일상에 힐링이 될 수 있는 공연으로 남으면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렇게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처음에 이제 전역하자마자 바로 호주의 시드니를 처음에 이제 가게 되는데 거기에 피스트릿이라는 거리가 있어요. 거기 이제 굉장히 많은 거리 예술가들이 모여서 공연을 하는 장소로 유명한데 가서 공연을 딱 하려고 짐을 풀고 딱 공연을 하는데 야, 이 사람들이 아무도 안 봐주는 거야. 첫날 그렇게 공연을 하고 실패를 하고 집에 왔는데 거기서 느낀 거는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몸으로 쓰는 언어 자체도 다르더라고요. 표정도 많이 쓰고 리액션도 많이 하고 그것을 관찰하고 그것을 체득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내 쓰는 표현력이 확장된 거죠. 그거를 확장시키고 나니까 한국에서 공연을 했을 때 폭풍성장한 느낌이 있었죠. 공연이 확 이제 는 느낌이 있었죠. 작년에 FISM이라는 굉장히 큰 마술 올림픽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3년에 한 번 열리는 굉장히 큰 마술 대회예요. 일본의 이은결 마술사라는 분이 있어요. 슈 노아가라는. 근데 그분이 한국에서 공연을 그 FISM에서 하게 됐는데 자기 공연을 올리는데 저글링 하는 친구가 하나 필요하다, 축제 측에 얘기를 하게 된 거죠. 근데 그 축제위원도 나를 어떻게 알았는지 저를 알고 연락을 주셔서 같이 공연을 거기 올리게 됐는데 그게 공연이 또 되게 잘 됐어요. 올해 이제 라스베가스에 매직 얼라이브라는 또 마술계에 굉장히 또 유명한 공연을 하는 무대가 있어요. 내가 사실 설 수 없는 무대를 그 사람 덕에 서게 된 거죠. 직업 자체도 동사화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는 의사, 나는 뭐 공연자, 나는 예술가가 아니라 나는 뭐 하는 사람, 나는 촬영하는 사람, 난 저글링 하는 사람으로 바뀌지 않을까요? 뭘 하고 싶은지를 생각을 해보고 지금 내가 뭘 해야 좋은지, 내가 뭘 해야 행복한지를 찾다 보면은 결국 그게 직업이 될 수 있거든요. 답은 언제나 스스로 안에 있으니까 너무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물론 이쁘고 큰 무대는 있겠지만 무대가 작다고 해서 저는 가치가 가르고 높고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관객이 한 명 있든 1,000명 있든 어떤 인격이 존재하잖아요. 항상 한결같은 마음으로 공연할 수 있는 함서율이 되겠습니다.